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이티비 궁이신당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됐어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음, 여러분들은 이제 좋은 점은 또 조-, 더 좋은 기운으로 또 가시고, 조심할 거는 조심하시라고 제가 이제 오늘은 용띠 서른세 살 팔십팔 년생 무진생이시죠. 자, 여러분들 경자년 새해 운세를 좀 봐드릴게요. 자, 지금 사업하시고 남자분들이에요. 사업하시고 장사하시고 영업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무진생 남자분들, 자, 올해는 사업운이 좋아요. 사업운도 좋고 또 이렇게 뭐 장사, 그 다음에 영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기운이 좀 내가 스스로가 노력을 하기는 하지만 또 주변에서 사람들이 붙어가지고 나를 조금 도와주는 격이에요. 그러니까 귀인이나 뭐 협조자 이런 분들이 또 옆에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귀인이 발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사업으로 작년에 이천십구 년도가 조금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남자분들 같은 경우 봄부터, 봄부터 해서 운이 살살 풀려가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물 흐르듯이, 이렇게 물이 흐르듯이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것 같으면서 잘 이렇게 풀려가는 기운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사업이나 사업, 장사, 영업 막 이런 분들 올해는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올 한 해가 좀 바쁜 한 해가 되시거든, 남자분들도. 그리고 이제 연애를 지금 뭐 내가 좀 마땅한 내가 어떤 인연을 못 만나셨다 하시는 분들 같으면 연애로도 기운이 좋아요. 뜻하지 않은 어떤 인연, 그렇지 않으면 그동안 내가 마음속에 두고 있었던 어떤 사람, 이런 인연이 조금 인연법이 좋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듯이 사업도 괜찮지만 인연법이 있어서 인연법으로 인해서 내가 또 새로운 사람 아니면 기존에 내가 마음에 품고 있던 사람, 이렇게 조금 재회의 가능성도 좀 있고요. 전체적으로 운은 좀 상승세를 많이 타는 운이에요. 그래서 올해 경자년을 좀 알차게 바쁘게 잘 보내신다면 올 한 해 굉장히 좀 보람된 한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김-, 금전이에요. 금전. 자, 금전은 내가 바쁘니까 움직이는 대로 금전이 따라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렵게 금전을 손에 쥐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만큼, 내가 또 움직이는 만큼, 또 내가 얻고자 하는 만큼 어느 정도는 내가 필요한 금전, 뭐 예를 들어 급한 금전 아니면은 나갔던 금전, 이런 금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돌아간다고 그래야 되나? 잘? 음, 금전이 잘 풀린다고 해야 되지. 그렇게 돌아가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업을 새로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이면 올해 괜찮습니다. 불, 그러니까 물론 본인들마다 개개인 사주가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내가 기운이 더 많이 좋으신 분들 같으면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알아보시면 사업을 시작하시는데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매매나 부동산 이런 쪽으로 관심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 글쎄 투자 같은 경우는 크게는 하지 마세요. 투자는 크게 하지 말고 매매나 처분하실 게 있는 분들이 있으면 처분도 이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내가 돈을 쫓아가고 뭐를 하려고 그러고 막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서른세 살 이 남성분들, 글쎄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음, 물 흐르듯이 가기 때문에 매매 또한 어렵진 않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지금 부부로 이렇게 뭐 이렇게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계시는 분들이면은 조금 내가 바쁘지만 집안에 소홀해서는 안 되겠다 하세요. 왜? 내가 바쁜 만큼 또 한 가지는 할 수 있어도 두 가지, 세 가지, 여러 가지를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관계에 있어서 좀 소원해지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밖에서는 바쁜 대로 또 안에서는 또 남편의 역할 또 잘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자, 그리고 지금 관재나 이런 소송, 시비 이런 게 좀 걸려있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관재로는 승소 확률이 높아요. 내가 억울했다. 내가 그렇지 않으면 정말 내가 이거를 끝까지 해봐야 되겠다 했던 분이 있잖아. 뭐 항소를 하던 예를 들어 끝까지 막 막판까지 나는 가야 돼. 내가 억울해 하는 분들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기대를 많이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주변에 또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이 좀 해결이 잘 나는 해예요. 그리고 약간 차 사고는 조금 사고수는 조금 있어요. 음, 몸에 피로, 누적, 예를 들면 스트레스 이런 것도 많다고 하셔. 근데 어쨌든 차는 운전은 조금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으면 승진이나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뭐 시험 합격 이렇게 승진을 보면은 승진운도 괜찮아요. 예. 초반에 승진이 뭐 있는 분도 있고 뭐 끝에 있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더라고 회사마다. 근데 승진의 어떤 진급 이런 운도 상승을 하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잘 뭐 쌓아놨다면 직장에서 나는 열심히 했고 묵묵히 일을 잘했고 했다고 하면은 승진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올해 안 된다고 해도 어, 내년에도 괜찮은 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승진이나 진급 이쪽으로도 약간의 기대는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시험이나 이런 거, 예를 들면 공무원 시험이나 뭐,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내가 시험 보고 그거를 붙어야 되고 자격증이고 이런 거를 좀 원하시는 분들, 시험이 초반에 있는 게 아니라면, 초반에 있는 게 아니고 가을이라든가 뭐 이쯤에 뒷자락에 있는 분들 같으면 좀 열심히 하세요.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 남성분들은 조심해야 될 거는 어, 내가 바쁜 가운데 소홀해지는 게 많아요. 소홀해지는 게 많고 스트레스가 많고 예민해지고 좀 그런 거, 건강에도 약간 적신호가 오니까 스트레스 이런 거 좀 잘 본인이 해소를 잘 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여성분들이에요. 서른세 살 무진생, 어, 팔십팔 년생 여성분들. 자, 여성분들 지금 장사합니다. 나 사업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 자, 영업도 포함이 되고, 자, 발이 바빠. 그냥 내가 뭐를 해도 동분서주해. 그러니까 그동안은 내가 조금 여유롭게 왔었다 하면 올해 경자년은 내가 움직여야 돼요. 내가 막 움직여야 돼. 내가 스스로가 움직이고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래도 바쁘고 저래도 바쁘고 뭐 이거 하나 이러면 또 할 일이 또 생기고 이러듯이 좀 약간 일이 많아요. 일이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이런 부분보다는 내가 금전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지만 여러 가지로 일이 조금 더 확장이 될 수가 있어요. 음, 현재 이렇게 약간 소규, 소규모다 하면 그 규모에서 조금 확장, 또 확장을 하셔도 괜찮은 분은 확장을 하셔도 좀 금전으로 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사업 장사가 다 뭐 어차피 사람 상대로 이렇게 해서 기업 상대로 뭐 거래처 상대로 돈을 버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거래처나 이런 그 관계나 이런 것들이 더 또렷해지고 또 구분이 되고, 음, 좀 정리가 되는, 또 안 그러면 정리가 되면서 또 다른 거래처가 들어오던지 이렇게 새로운 어떤 기운이 치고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나 장사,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누군가의 어떤 새로운 기운에 또 내 기운에 이렇게 같이 좋아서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그런 기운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연애. 연애를 하고 싶은데 내가 연애가 어렵습니다. 어, 용띠 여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사주가 좀 세다면 세고 당차다면 당차요. 그리고 머리가 똑똑하고 재주가 있고 결단력도 있고, 근데 너무 내가 두 명, 세 명을 이렇게 뭐 저울질을 하고 있어. 근데 둘 다 잡을 수는 없어요. 음. 이 사람은 이렇게 보니까 괜찮고 저 사람은 저렇게 보니까 괜찮아. 하지만 올해는 딱 한 사람만이 선택을 받아야, 내가 선택을 해야, 그래야 본인이 피곤하지가 않대. 어. 왜냐하면 바쁜 와중에 내가 상대방, 사람, 이성 이런 문제 때문에 좀 골치가 아플 일은 있거든요. 왜? 하나가 있는데 또 하나가 붙던지, 어? 하나가 있는데 또 하나가 붙던지 이런 상황이 좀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내가 혼란이 오는 거지. 연애에 있는 부분에서는.
그래서 혼란 때문에 그런 걸 좀 조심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삼각관계다. 이 삼각관계다 하면 삼각관계 정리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왜? 이 내가 이런 상황에 어, 망신, 약간 망신수가 있어. 일은 잘 풀리는데, 그래서 그런 게 좀 걱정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부동산을 뭐 내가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은 어, 소규모 투자는 괜찮아요. 소규모는 괜찮으시니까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매매로다가 내가 이 물건을 팔고 새로 내가 뭐 문서를 잡아야겠다 하는 분들 매매 괜찮고, 또 새 문서, 또 좋은 문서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부녀이고 가정을 꾸리신 분들이라면 아까 얘기했듯이 여성분들이 혼란이 와요. 음, 혼란이 오기 때문에 이성의 유혹, 그렇지 않으면 어찌어찌 하다 보니 그런 관계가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바쁘니까, 또 내가 할 일이 많다 보니까 만날 사람도 많아지거든. 그러다 보면 어, 얽히게 되고 설키게 되고 약간 그런 기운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뭐랄까, 내 중심, 내 주관, 또 이렇게 이성에 대한 어떤 흔들리는 부분에 대해선 확실히 확실히 짚고 넘어가셔야 올해 본인들이 피곤하지가 않아요. 용띠 여성분들. 그리고 지금 뭐 이혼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무슨 관재가 걸려있다 하면 이혼으로 소송으로는 내가 유리할 수는 있지만 음, 유리할 수는 있지만 올 초반보다는 중반부가 지나가서 조금 이렇게 내 기운이 좀 더 좋지. 내가 이제 관재 아니면 뭐 이혼이라든가 내가 정말 억울했지만 그래도 나는 타당하게 내 주장을 내세울 수 있고 하는 게 그래도 음, 상반기는 조금 지나야 조금 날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약간 몸수가 내가 건강이 피로 누적 이런 거 있잖아. 피로. 음, 뭐 이렇게 만성 피로 같이 막 그런 거. 음. 그래서 좀 몸 사리고 약을 좀 챙겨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몸이 계속 피곤하실 거래. 그리고 지금 보면은 직장에서 승진 진급, 음, 여성분들도 직장에서 승진 진급 다 있으니까. 근데 올해 승진 진급 운은 좋아요, 여성분들도. 음, 좋고, 또 지금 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있으시면, 어, 그래도 봄부터, 봄부터, 봄부터가 괜찮아요. 봄부터 괜찮고, 근데 자꾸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내가 마음이 조금 흐트러질 수가 있어. 음, 그래서 그 마음을 좀 잘 가다듬고, 내 중심 잘 잡고, 그렇게 하시면 괜찮고, 건강으로는 왜 이렇게 편두통 있잖아요. 뭐 신경 스트레스, 편두통, 호흡기, 어, 이런 쪽, 그런 쪽으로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음으로 안정을 좀 잘 찾으셔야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거. 또 하나하나 일은 잘 풀려가요. 풀려가는데, 어, 이 사람 저 사람을 보다 보니 내가 정신이 없고 약간 좀 그런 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서른세 살 팔십팔 년 무진생 여러분들 기운은 좋습니다. 금전도 좋으시고 일도 잘 풀리니까 올 한해 계획을 좀 잘 잡으시고 목표를 잘 잡으셔서 어, 진짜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어요. 용이 승천하듯이. 그리고 이제 궁금하시거나 또 내가 뭐 신년 운세라든가 올해 내가 좋다고 하는데 과연 내가 이렇게 결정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 좀 궁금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올 한해 경자년도 또 이렇게 무진생 여러분들, 자, 힘차게 달려봅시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